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 개인적인 이야기를 조금 하고 넘어가겠습니다. 이제 코리아를 끝나고 첫 번째 영상인데, 지난 1년간 좀 많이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. 다들 아시다시피 좀 안 좋은 구설수로 계속 힘든 시간을 보냈고, 지금도 힘든 시간의 연장선입니다. 뭐 회원분들도 한 4분의 1 토박 정도 나고, 직원분도 이제 한 명도 없습니다. 저 혼자 운영하고 있고, 그런 일련의 과정들 중에 제가 이때까지 오랜 시간 14년, 15년간 해왔던 운동, 노력 하면서 느끼는 것들, 자존감 이런 것들이 좀 더 많이 흔들렸고, 그래서 하나의 직업으로 이렇게 좀 쭉 할 수 있으면은 괜찮은, 잘하는 편이 아닐까? 열심히 하고 있는 게 아닐까? 대회도 항상 뛰어왔으니까. 이런 모든 것들이 좀 흔들리고 힘들었습니다. 그리고 정말 와이프에게 너무 미안하고 많이 부끄러웠어요. 조금 더 떳떳하고 멋있고 싶은데 정말 힘들었습니다. 그래서 올해 준비하는 경기를 무언가 보여줘야겠다, 아니 보여줘야만 된다 라는 생각만으로 달려온 것 같아요. 그 결과물이 최근에 코리아였고 성적도 정말 좋게 나와서 기분이 좋습니다. 1등 하면은 뭐 세계선수권을 같이 선발했을 때 국대 선발이거든요. 선발해서 세계선수권 나간다면 정말 오랜 시간 염원했던 태극마크를 한번 달아보는 건데, 중진국가인 이란에서 해가지고 저희 나라는 파견을 안 하기로 했거든요. 물론 1등도 못했지만, 근데 이제 1등의 문턱이 정말 가깝잖아요. 이제 1등이란 게 보이거든요. 멀리 있진 않아. 보이는 거리. 근데 이제 이 대한보디빌딩 협회를 그만하고 나오려고 합니다. 오늘로써 저도 사설, 사단체 대회에 도전해 보겠습니다. 계속 이런 새로운 단체에서 도전을 하고 준비하는 과정, 요즘 트렌드의 운동 방법, 떠오르는 신예 뭐 이런 분들을 보고 따라하고 콜라보를 할 수 있으면 콜라보까지 하면서 몸도 성적도 계속 발전해 나가다 보면 다시 이 센터도 잘 되지 않을까, 가장으로서 우리 와이프에게 좀 더 떳떳하지 않을까. 매달 몇백의 적자를 보면서 와이프랑 맛있는 거 한번 못 먹는 게 정말 미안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는 대회도 대회지만 몸도 몸이지만 조금 더 수익성 있을 만한 그런 방향성으로 대회도 출전을 하고 도전하고 활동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마음으로 협회를 나오고, 이제 새로운 사단체에서 저를 조금 더 어필하고 홍보하고 광고하는 게 득이 많을 것 같아 라고 생각해서 넘어가려고 합니다. 너무 안 좋은 이야기여서 최대한 덤덤하고 좀 가볍게 말하고 싶은데 뭔가 쉽지가 않구만. 뭔가 제가 제 입으로 좀 더 떳떳하게 이렇게 말을 하기 위해서 작든 크든 하나의 증명을 하느라 오늘까지 좀 뛰어왔고, 코리아 성적을 좋게 낸 만큼 작은 증명을 함으로써 저의 좀 자존감, 자신감을 다시 되찾아갑니다. 뭐 영상으로도 다 남아있지만 제가 1000개만 하는 사람도 아니었고, 중량도 힘도 남들 못지않게 많이 쳐봤고 지금도 칠 수 있고 심지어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. 그 중에 이제 하나의 스타일로 오늘은 조금 더 개수를 쳐야지 라는 게 존재했던 거고 오더했었던 것들인데, 이제 자극적인 것만 강조 강조 강조되어서 각색되고 또 요즘은 새로 재탕되면서 떠돌더라고요. 정말 힘들더라고요. 새로운 곳에서 더 잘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다시 힘내서 우리 와이프 열심히 사랑하고 열심히 활동할 테니 잘 부탁드릴게요. 수고하세요.